노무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좌파 대통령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 이렇게 정하고 대통령을 시작했거든요.
좌파 우파가 아닌 그냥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던 노무현의 이야기를 해주는데,
미국 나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따위 반미 좀 하면 안 되나 뭐 이런 얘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미국 안 갔다고 다 반미주의자입니까? 그 반미주의면 어떻습니까? 제가 말을 하고 보니 반미주의자면 어떻습니까? 이건 좀 곤란합니다. 그죠? 여러분이야 어떻든 관계가 없지만 한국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반미주의자라는 것은 우리 국익에 큰 영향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죠?
물론 노무현 대통령도 국위로 넘어가면 어떤 보수 대통령도 못했던 국립대 법이나 제주도 특별자치도, 한미 FTA, 제주도 해군기지, 이라크 파병 어마어마한 일을 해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초기에는 아주 극좌에서 출발했습니다. 근데 임기를 마칠 때쯤에서는 오히려 보수가 해야 할 일을 본인이 다 해냈습니다.
미국은 초강대국입니다. 완전하게 대등한 외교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 헛소리 나면 안 되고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 그것을 거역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자주국가 독립국가로서의 체면은 유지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때때로 한 번씩 배짱이라도 내볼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히려 막판에는 부시 대통령으로부터 한미 FTA라고 하는 큰 선물을 받았죠.
I painted a strong leader who was not afraid to speak his mind, even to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We worked hard to cement that alliance.
국힘당이 그때 뭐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놓고 지금 자기들이 보수래.